안녕하십니까 박프로입니다. 현재 미스터리 지갑 ODM이 지갑이 이 수백만 달러에 상당의 파이코인을 확보하면서 이 파이코인의 네트워크 활동이 급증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파이코인은 큰 조정을 맞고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는 파이코인이 갖고 있는 최대 리스크인 이 언락 얼락, 대규모 언락입니다. 하지만 수수께끼의 지갑이 이 수백만 달러에 상당 파이코인을 확보했다는 것은 세력이 움직이고 있다는 뜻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이 세력들이 노리고 있는 이 코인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지금이 인생을 바꿀 골든타임입니다. 여러분의 2025년을 완전히 바꿔놓을 기회가 지금 이 순간 열릴 수도 있습니다. 절대 유료 아니고요. 전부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끝까지 함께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최근 뉴스나 커뮤니티를 보면 코인으로 수억 벌었다는 이야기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 많은 분들이 운이 좋았겠지. 원래 돈 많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실제로 부를 이룬 사람들의 공통점은 리스크를 줄이고 타이밍 좋게 핵심 종목에 투자했다는 겁니다. 특히 밈코인. 지금 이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테마입니다. 왜냐? 소액으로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이죠. 5천 원, 만 원. 한끼 식사값, 커피 두잔 값만 있어도 진입 가능한 시장. 그런데 수천 퍼센트, 수만 퍼센트 상승이 가능하다면 이게 바로 인생 역전의 기회가 아니겠습니까? 도지코인 6개월 만에 2만 퍼센트 상승. 시바이누 1천원이 23억원이 됐습니다. 페페코인, 단 4일만에 2만 1000%급 등 마가코인, 멜라니아코인 등 수만 퍼센트 폭등 사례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질문드리겠습니다. 이 기회를 그냥 지나치시겠습니까? 2025년, 밈코인 시장에 슈퍼사이클이 온다고 전문가들이 예측하고 있습니다. 저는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전세계 커뮤니티 흐름을 추적해 한 가지 종목을 포착했습니다. 아직 국내엔 거의 알려지지 않았고 일부 고수들만 조용히 매집 중인 히든 밈코인. 1차 상승만 해도 약4,000% 이상 폭등했으며 지금 2차 상승을 앞두고 또한 번의 역전 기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아무에게나 공개하지 않습니다. 과거 유튜브에 올렸다가 유료 정보방에서 도용된 경험이 있어 이번엔 간단한 확인 절차를 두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988-1-4879. 이 번호로 단두 글자, 기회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순차적으로 직접 확인해서 해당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절대 유료 아니구요. 오직 실전 투자자들과 나누는 진짜 정보입니다. 수많은 구독자분들이 저의 정보를 통해 실제 수익을 경험했습니다. 그저 감사 인사 한마디로도 저는 충분합니다. 2025년이 코인 시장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놓치신다면 두고두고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 여러분의 미래, 더 이상 불안이 아닌 여유와 확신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기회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과 함께 이 시장을 돌파해 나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강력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